오! 개재밌어. 야, 불! 야, 불! 뭐였지?
이 영혼을 삼켜주마.
아, 존나 좋네. 야.
감성 미쳤다고요. 아니, 이거 수경도 챙겼어. 아니, 아랍 상인 같아, 아랍 상인.
안전 수칙을 위해서 이제 네? 위험한 사람 이제 말하면은 저희가 이제 달려들어가지고.
와! 진짜, 와! 와, 야, 진짜, 야, 개 미쳤다. 들어가면 추울라나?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덥지도 않고.
인정. 계곡 가면 남자들의 풍경이죠. 아니, 쟤네 둘이 뭐야?
난 개커였다.
됐어요? 경호님, 출격하시죠.
아, 차면 터질 것 같은데?
교모님! 교모님! <laughs> 아니, 교모님!
귀엽노.
오늘 좋아? 네. 경호님, 내가 갈게!
아, 총장님, 갑자기 들어가면 위험해요. 물 맞고 가야지.
맞아, 심장 아파.
빨리 쏴, 빨리 쏴.
가슴에 오리 쏴.
야야야. 근데 점니야, 너 꼭지만 쏘니?
맞아?
<laughs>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언니? 아니 아기 수영장 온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얘? 아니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아니, 미친 물총 아니, 씨발, 물총 좀 그만 뿌려! 이 새끼 뭐해, 진짜. 아니, 저 새끼, 쟤 뭐하냐? 너 뭐해?
돌고래 길들이는 중.
아니, 너 뭐해? 돌고래랑 싸우고 있어. 어? 너 뭐해? 야, 보트 줘봐, 보트. 일로와, 점니 앞에 타. 와! 점니야, 가자. 와, 씨발, 존나 빨라. 와, 야, 존나 빠른데, 와. 야, 왜 이렇게 빠르냐, 이거? 너 뭐하니? 어? 그치, 안전요원 좋다. 저기로 보내줘.
완전히 완전.
저기로 보내줘.
방향 들어주고.
그렇지. 야, 씨발, 이렇게 돌리면 어떡해, 씨. 오케이, 좋았어.
안녕히 가세요.
좋다.
데이트 잘하고 있으세요? 뭐요?
아니, 이거 좀 잡아줘야지. 우리 어디까지 가? 야! 아, 잡아라고, 이 새끼야! 야, 우리, 야! 아, 야, 저기 안 돼. 야, 진짜 잡아. 야, 진짜 잡아. 더 가! 야, 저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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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저기. 야, 저 돌고래는 뭐야?
아, 야, 저기가 존나 재밌네. 아, 근데 홍덕이 찍혔어요, 여러분들. 잘 찍혔어요. 존나 웃기네. 야, 럭대야 타러 가자. 보트.
아, 개무서워.
잠깐만.
괜찮은 거야 이거?
좆됐다. 야, 나 진짜, 야, 우리 좆됐다. 야, 진짜. 야, 내 허벅지를 왜 이렇게 잡고 있어?
아니, 손잡이를 총장님이 잡고 계시잖아요.
아니, 씨.
아, 저도 뭘 잡아야 되잖아요.
아니, 씨. 야, 듀단이! 일로 와. 너 일로 와. 내가 고통 준다 했지? 야, 안전요원 따라가서 안전 수칙에 따라서 해. 아, 잠시만.
나가.
간다.
에, 가요.
간다. 아, 야. 와, 씨발! 잡아. 와, 야, 듀단아, 제발. 나 뒤로 왔어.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아니, 없어요, 그냥.
왜 이렇게 가벼워? 아이, 안 가잖아. 됐어. 야, 밀렸다. 발을 떼라. 발에 돌 닿지 마라. 아!
안 난다, 안 난다, 안 난다.
오! 개재밌어. 야, 불! 야, 불! 뭐였지? 아. 야, 아니야. 야, 오리 다 터졌어. 아니. 야, 오리 왜 터졌어?
머리통이 다 터졌어.
이마에 콧물, 야, 이마에 콧물 나왔대, 나.
아니, 코딱지인데 진짜로?
어디?
눈썹 앞에. 일로 주세요.
코딱지다. 이거 안양이 줘, 자. <laughs> 와, 야, 잠시만. 야, 죽은 거 아니야? <laughs> 아! <laughs> 아, 나이스. 와, 야, 잘한다. <laughs> 잠시만. 아, 명건이 괜찮아? 고라용.
벌레.
어? 아, 올라가. 뭐하노? 없다. 없어.
주구리 씻고 오더니 주사 6 떴다.
어.
어.
아니, 아까보다 괜찮은걸?
아니야. 어, 지금 6이야.
아니 근데 덥다 이 양반아. 그만 좀.
야, 둘이 키대봐, 둘이 키대봐. 와, 야, 주산이가 엄청 커 보인다. 기나랑 있으니까.
내가 서볼게, 가서.
따봉.
<laughs> 야, 진짜 조그맣다.
아, 옆에서 밀어봐 이거.
경기 맥스.
잠시만요, 형님. 이거 좀 잠시만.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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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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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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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맛있겠다. 야, 진짜 배 너무 고프다. 야, 야, 부침개도 있네.
와, 불태우도 안 하고 그냥 먹어? 핀다고 니가?
야, 이거 그 받침대 줘봐.
먹어, 먹어, 감자전 먹어. 앞접시. 같이 먹네.
저 먹자, 감자전. 아, 먹어, 먹어. 근데 형들 푸파하세요?
예?
아니.
아니, 두 젓갈 먹었는데.
이거 프레임이야 이거 진짜.
근데 이게 푸파 아니에요? 이거 감자전 크기가.
와, 근데 듀단이는 이제 짬이 제일 높으니까 움직이지도 않네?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코 박고 먹기만 하던데.
아, 그러니까 움직이지도 않네. 움직이지도 않아. 와, 듀단이 움직이지도 않네. 움직이지도 않아. 어?
아, 뭐 저는 퍽퍽살 좋아합니다.
아, 진짜로?
예.
이게 맛있어.
먹어, 먹어.
뭐지?
이거 목욕탕에서 본 것 같은데?
맛있어, 이거. 쪽쪽 빨아먹으면 맛있어.
딱딱한데요?
아, 이거 퍽퍽살이야.
오,
아, 다 먹었어? 네. 가자. 아,
잘 먹었습니다.
야, 단체 사진 하나 찍고 가자. 일로 서봐. 딱. 자, 여기서 제발 아무도 한 명도 빠짐없이 3개월은 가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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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이것도 영정사진이에요?
아니야, 영정사진 아니야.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침대 하면 화이팅 할게.
네.
갑니다. 침대! 화이팅! 찍었어? 오케이, 고생했어.
고맙습니다.